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위트걸입니다. 오늘은 제가 책상 소개 이 부를 해볼 건데요. 이 부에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다 소개했죠? 이제 인형들부터 소개하면 되는데 손캠이라 다시 흔들리는 화면 죄송하고요. 여기 인형은 이제 제가 인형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보기 좋게 놨어요. 나란히. 이제 프랭키가 올 수도 있거든요. 프랭키스타인, 모나돌 올 수 있는데 우선 여기는 엘사, 바비, 바비 옷 안 입고 있어요. 안나, 이거는 바비, 어, 바비 구체 관전이요. 그래서 다 이름을 정해놨는데요. 살인, 이살인, 이비연, 이나린, 이여원 이렇게 다 성이 똑같고 이름이 정해졌어요. 여기 뒤에는 무서운 책 두 권이 있고요. 제가 직접 이거 레고로 만든 요괴워치 뭐 그런 거 있고, 저희 사촌 남자 동생이 만들어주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우선 여기에는 이런 액체 괴물이 있어요. 제가 앞으로 액체 괴물 많이 만들 건데 액체 괴물 소개 만약 신청 받으면 하, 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긴 액체 괴물 재료, 물풀, 도로시 클레이, 플레이점토, 도로시 폼클레이, 도로시 플레이점토 하얀색, 개구리알 액체 괴물이 있어요. 인어공주도 있고. 죄송합니다. 초점이 안 맞춰서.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잠시만요. 이게 원래 좋아해요. 많이 흔들려서. 이게 도로시 폼클레이인데요. 도로시 폼클레이인데 지금 안에 보시면 짜잔, 이런 안 보이시죠? 이 액체 괴물이에요. 액체 괴물 언제 만들었냐면 아까 전에 만들었는데 여기 그릇에 놓으면 이제 또 들어가지고 굳잖아요, 액체 괴물이. 그래서 여기다 넣었어요. 자, 이렇게. 액체 괴물 만들기 영상도 조만간 올리려고 하는데 물풀을 지금 사야 되거든요. 물풀이 이제 부족해요. 진짜. 그래서 아직 못하고 있네요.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물풀을 사야 돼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거치대로 아까 전에 썼죠? 가, 가위, 오카리나. 이제 원래 여기에 무당벌레인데 이 무당벌레 초콜릿이었어요. 괌에 갈 때 샀는데 이제 뭐 다 먹어서 그냥 빅뱅 사진들 넣고 에이오에이 사진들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뭔가 첫 번째 보이시는 해피베어 있으시죠? 전 파일이고요. 저 옆으로 계속 쭉 가다가 파트 막 사 거기에서 끝나서 거기는 수학 교재예요. 사고력. 이거는 이제 다 이 노트, 노트들은 다 필기 노트예요. 그 다음에 마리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자주 있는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들으며 깨닫는 사회 이야기. 경제 막 그렇게 하는 거. 랑 괌에서 산 동물 메모지. 여기도 쭉 수첩은 필기 노트, 뭐 타투북 그런 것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초등 영어 사전, 초등 국어 사전이랑 콩쿨 때 받은 이런 최신 명곡 해설이 있네요. 그 다음에 쭉 이제 제가 합습 교재하는 그 씨디들인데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 여기는 브라우니 탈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칸 가보시면 저금통 있고요. 이런 다섯 개의 미니 상자들이 있어요. 이렇게 판다 저금통 만든 거랑 받은 거. 예쁜 꼭 공개할 여기 이제 토핑통이랑 이게 뭐냐면 닌텐도. 여기 이제 제가 소지품 모아놨는데요. 개인 소지품이어서. 여기는 이제 색연필랑 여기도 색연필 이십사 색. 근데 이거 제가 곧 있으면 생일인데요. 일월 십팔일이 오해하지 마세요. 그때가 생일인데 어쨌든 친구가 사십팔 색 이 연필 색연필을 준대요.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지구 슈퍼 색연필 이십사 색, 아니 십이 색. 그 다음에 저 위에는 미술작품 모음 신지수 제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위엔 스케치북 같은 거 있고요. 여기는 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은 머리띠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아래 칸 내려가 볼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 좀 어두운데 빨리빨리 할게요. 영어 가방, 이건 배너인데 수학 가방으로 쓰고 있고요. 제가 자주 신는 슬리퍼, 학교 가방, 뭐 이런 주머니. 다음에 여긴 가방이랑 베렌거 가방. 여기 이제 잘 안 보이시는데 스카치 그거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좋아하는 리라쿠마 필통이에요. 아래는 색연필 있고 멜로디언, 실로폰, 리듬악기 세트, 쓰레기통 헬로키티 마트에서 샀어요.
이건 이제 상자인데 제가 쓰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물감이 다 쫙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초점이 안 맞히네요. 여기 보이시는 자전거 탄 새도 레고고요. 여기 이제 이거 보이시죠? 검은색 땡땡이. 이거는 이제 저의 필통이었어요. 필통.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건 아빠가 일본에서 사주신 블럭인데 맞추고 있고요. 여기 일 박 이 일 할리갈리 카드 맞추기 이렇게 있습니다. 많이 흔들렸죠? 그래도 예쁘게 잘 봐주시고요. 이것으로 이제 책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